자, 선생님이 힘을 줄 거야. 쾅쾅쾅 미니까 딱 버텨야 돼. 팔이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돼. 그렇지. 오, 한 번에 이해했어. 자, 잡는 방법은 선생님이 이렇게 잡아줄게. 자, 이쪽 손 주먹, 호, 주먹, 호. 알겠지? 조금만 되면 혼자 할 수 있어. 우리 과녁은 저기 흰색 과녁이지. 저기다 쏠 거야. 화살은 선생님이 걸어줄게. 그리고 주먹, 그렇지. 화살 걸면 준비하고 아직 힘주지 마. 선생님 힘주세요 할 때 주자. 준비. 들고 아직 힘주지 마. 왼주먹 꽉 잡고 꽉 잡아. 자, 당겨. 오, 그렇지. 이해 잘하는구나. 잘했어. 오, 자세 멋진데. 자, 관역 써보자. 다시 준비. 숨 한번 크게 쉬어볼까? 들고 주먹 꽉 잡고 당겨. 발사. 그렇지. 관역 끝에 가네. 조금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당길 수 있어. 준비. 호흡 한번 하고 후 들고 왼주먹 꽉 잡고 당겨. 오, 오, 오.
우와.
맞췄어. 짠. 나이스. <laughs> 다시. 나머지도 다 맞춰보자. 그렇지. 발 모양 잘하는걸. <laughs> 응? 준비. 아유, 힘주지. 준비. 그리고 기다려. 호흡 한번 크게 해. 후. 자, 왼주먹 꽉 잡고 당길 거야. 세게 당길 거야. 당겨. 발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우, 아깝다. 관역 근처에 잘하고. 혼자서 잘 당기네. 준비. 들고 주먹 꽉 잡고 당겨. 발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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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이야, 이것도 맞췄다. 두 개를 맞췄어.
우와.
짱. 잘했어. 너무 잘하는데? 준비, 준비. 들고 호흡 한번 하고. 자, 왼주먹 꽉 잡고 당겨. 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조금만 더 당겨보자. 너무 잘하는걸. 응? 준비. 들고 꽉 잡고 당겨. 발사.
당겨야 되는데 조금 더 당겨야 돼. 조금 더 당겨보자. 그러면 쿵 하고 박을 거야. 그리고 쉬고 꽉 잡고 당겨. 발사. 없는 힘을 짜증 들어가지고 무릎 교동을 쳤어요. 조금만 천천히 할게. 조금 튕겨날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자. 알아서 호흡도 하시고요. 좋았어. 들고 들고 당겨. 자, 오, 가자 가자.
우와, 우와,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어떡해, 이제 마지막 발인데. 천천히 천천히 힘을 모아야 돼. 그래야 많이 당길 수 있으니까. 힘 모으는 방법 호흡도 한번 하고. 들고 들고 당겨. 오, 라인 조금 더 당겼어야 되는데.
우와, 잘했어.
어, 너무 잘한다. 손가락 아프지 이제? 조금 쉬었다가. 우리가 저기 몇 발 맞췄냐면 두 발 맞췄어. 우리 한 발씩 맞출 때마다 한 발씩 추가돼. 두 발 더 쏴야 돼, 알겠지? 두 발 더 쏠 수 있지? 자, 화살 가지러 간다.
할 수 있겠어?
손. 이쪽으로. 네, 여기 아프지? 발가락이 엄청 아, 힘을 잘 줘서 힘이 엎드려서 말하네. 천천히 해요. 쭉 멈추고 당겨. 발사.
우와.
한 발. 이번 한 발은 있는 힘을 다 써서 숫자 여기 흰색 말고 저기 숫자 이지. 저기까지 한번 당겨볼까? 당길 수 있나? 최대한 많이 당길 수 있겠지. 뭐야, 조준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자, 준비. 준비. 들고. 지금은 힘 안 줘도 돼. 이제 힘 줘. 최대한 당길 거야. 당겨! 벌써! 최대한 멀리 보내보자. 아이고, 저기까지. 잘했어. 준비하고. 손가락 아프지? 엄마한테 뭐 해달라고 형아 또 하는 거 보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인사는 지훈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야지.
조금 이따가 화살 주러 갈게. 어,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손 다 말랐어.
손가락 많이 아프지? 너가 너무 잘해서 그런 거야. 한 번 숫자 삼 밟아. 왼발 여기 밟아. 발 반대.
또 끝날 때쯤 잘할 수 있어.
오른발.
내려. 거부 들어.
어, 여기로 꽉 잡아.
기다려. 꽉 잡게 해줘.
꽉 잡아.
당겨.
선생님이 꽉 하면 끝까지 푼다, 알겠지?
벌써.
꽉 잡고 당겨.
당연히 달려가면 돼. 다리 없으니까 둘이 다리 있어.
발사. 이렇게 날아가야 돼. 쭉 날아가지.
충분히 할 수 있어. 미치약도 정말 날릴 수 있어. 다시 꽂아. 이제 사진 찍을 준비를 살짝 해봐요.
엄마, 나야. 마지막 한 개는 도전했어.
혼자 하게 되면 자세가 나와요.
거궁만 돼.
사진을 좀 찍을게요. 내려!
저기 두, 저기 두 바퀴 맞춘 사람이 있다.
거궁 들어! 아빠 이쪽 와요.
저기 오, 오,
가만히 기다려! 잡고 들고
혹시 공사?
기다려.
경쟁공사?
들고 관역 보면서 기다려. 관역 때려봐. 자세 멋지게. 더 들어, 번쩍 들어. 그렇지. 앞에 관역 보고.
아마 엄청 재밌어.
당당하게.
당겨! 당겨! 됐어!
자, 쭉 나가지.
다시 꽂아.
오, 사장님 같이 나가지.
엄마, 형아는 저기 강물까지 올라갔다
딱 다리 벌리고.
끝나면
화살이 왔어. 헐, 대박.
자, 내려. 이제는 맞출 수 있어. 딱 반지 지났다. 한번 째려보고 거궁 들어. 좋았어. 용기 내도 돼. 준비됐습니까?
들고
혼자 할 수 있어. 당겨!
어깨 한번 더
좋았어. 됐어.
자, 그렇지.
혼자 있는 거 맞지?
이렇게 하면
자, 선생님. 몇 친구 잡아.
하늘 보고
자, 혼자.
그렇지.
잡아, 잡아.
지훈이 뭐해?
아까 이야기 안에서 잡아.
산악화살, 산악화살 운동하고 있어.
보고
뭐? 자, 다리 더 벌려. 더 벌려. 더.
이거 완전 차 안 같아.
내려. 거궁 들어.
차, 차 안에서 화살 쏘는 기분이야.
기다려. 뜯어줘야 되는 자기는 손 놓고 놓지 마.
차 안에서.
당겨! 당겨! 더! 더!
공격.
더!
어. 자.
오씨. 다시 꽂아.
준비. 바닥에 콕.
엄마 힘들어.
잘하고 있어.
아니야.
응, 응.
근데 내가 하나만 주면
자, 내려. 거궁 들어. 기다려.
한 개.
응. 지훈이가 하는 티켓이야.
기다려. 말 잘 듣죠? 당겨! 당겨야지! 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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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둘 다 같이 갔어.
맞았어, 맞았어. 우린 맞았어.
자, 마지막 두 번이다. 손 아파?
엄마, 이거 울 때마다 하나씩 뜯어주는 거야.
손 아프니?
하나씩 다.
하나 더 찍자.
열심히 해야겠는데.
좋았어. 내리고. 이제 혼자 할 수 있어. 알겠니?
두 발 맞춰줘서 한 발 맞췄다.
마지막 되니까 다 재밌지?
한 발 더 맞춰야 돼.
큰 소리 이야기해야지. 재밌지? 좋았어. 거구 들어. 들어야지. 마음 준비를 하고 최선을 다한다. 알겠니? 대답. 역! 당겨! 서!
어디서 딸려가지 마. 왜 이렇게 딸려가면 안 돼. 여기 소리 들어야 돼.
이제 마지막이다. 이렇게 쏘면 안 된다.
다시.
알겠니? 빨리 맞춰야 된다. 알겠니? 보자. 몇 발 더 줄까?
아, 그 친구도 한 발 맞췄긴 해. 맞췄으니까 한 발 추가해도 돼요. 야, 화살 꺾어.
아니, 엄청 잘했네. 자, 자, 그렇지. 두 개. 살살 해줄게. 자, 내리고! 거구 들어! 사 번 쏘다가 몇 번? 당겨!
야.
당겨! 서! 조금 더 당겨도 되겠다. 힘이 많이 빠졌네, 이제. 이제 다시 보자.
심파우스 줬구나.
그래도 힘이 빠졌어.
아니, 심파우스를 줬어, 얘한테.
할 수 있어.
오랜 화를 줬어.
괜찮아.
어쩐지 당기는데 힘들더라.
좋았지?
좋은데 잘하더라.
알지? 목 잡고 내려. 마지막 두 번 최선을 다한다. 알겠니? 대답. 거구 들어. 기다려.
좋아.
사 번. 당겨. 당겨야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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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서. 그래.
와우, 와우.
하이파이브. 다시 보자. 마지막이다. 최선을 다한다. 알겠니? 목소리가 작다. 잘할 수 있으니 알겠니? 무슨 말인지 모르지.
열보리.
내려. 잘못 고쳤잖아.
머리.
자, 해봐요. 마지막이에요. 절대 되면 잘해야 돼. 거구 들어. 당겨. 당겨. 서. 됐어.
다시 좀!
충분해. 첫날 이 정도면 잘했는데.
다시 좀!
자, 화살 주스로 출발 뛰어가.
출발. 앞으로, 앞으로 화살 주로. 우리 꼬맹이 너도 가야지. 화살 주러 가야지.
너도 가야지.
저기 차 있는 것도 뽑아와야 돼. 아빠랑 같이 가세요. 어, 아빠랑 가서 그 화살.
자, 대피하신 분들은 안쪽에 들어가 주세요.
저 몰라요.
나보자.
따라와.
엄마 기억에, 아빠 기억에.
엄마 어디 있어?
야, 지안아, 너희도 해보자.
사람 속성이
잘, 그 많다. 다 먹었어? 응, 몰라.
시계도 다행히 안 뜯었어.
재밌었지? 잘하더라, 너. 머리가 엄청 좋은 것 같아.
파란색 통에 담아야 돼.
지호야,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선생님께랑.
수고했어.
지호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뭐야?
어땠어?
어?
어땠어?
힘들었어.
힘들었어?
손이 아파.
몸에 붙이고 해야지, 저 이거는. 몸에
손이 아파. 땅이 너무 힘들어.
당연히 힘들었어.
얼음알이래, 얼음알.
어른 활이래, 그래, 지원아. 안으로 가자, 이제 우리 안에서 체험하러 가자.
너무 늠름했어, 정말.
어, 손이 아파.
다음에 또 안 하고 싶어?
아니, 하고 싶어.
그렇지만 하고 싶어?
재밌어.
자, 기념 티켓.
손이 아파. 뭔데, 이거?
기념 티켓.
개인 어린이 신용카드?
아니, 국궁체험.
개인, 개인 신용카드로 했어? 음.
이제 다른 체험을 하러 가볼까요?
아니?
집에 갈까요?
아니?
그러면
할 거야.
뭘, 뭘 또 하고 싶다고?
팔.
또 쏘고 싶다고? 팔이 아프고 힘든데도?
재밌어.
재밌어? 라고?
선생님 발 맞추기만 해 가르쳐주고 나는 혼자 활동했는데.
<gasps> 진짜? 선생님이 같이 해주시는 것 같던데.
아니요.
아니야? 우와. 우리 지훈이 엄청 씩씩했구나. 선생님 도움 조금 받았어? 조금 도움 받았지, 조금.
아니, 하나도 도움 안 받았는데. 내가 스피더가 있는 사람은 원래 어, 안 가. 하나만 가르쳐줘도 할 수 있어. 아, 한 번 더 하고 싶어.
여기? 여기?
엄마 우주체험관 하고 싶어.
그래, 다 할 거야, 이제. 다 해볼 거야.
엄마, 내가 저거 할 동안, 내가 저거 끝나냐. 아, 이거 주고, 내가 이거 아직 안 끝나냐 가지고 있어. 이거 주고 가지고. 안 좋을 것 같아, 왠지.
그러면 하, 하지 말까?
무서울, 무서울 것 같아.
그러면 하지 말까?
아니, 할래. 안 무서울 것 같아, 왠지.
용기 내볼 수 있어?
재밌어. 재밌어. 게임기야. 닌텐도 같은 게임이야. 말 타고 가면서 이렇게 동물 잡는 게임이야, 지금.
앞에 먹어. 얼굴 들고. 가만히 있어라. 된다. 조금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삼, 이, 일 하면 게임 시작합니다. 많이 움직입니다. 자, 총알을 열어합니다. 알았지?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요. 자, 조심하세요. 오나.
어, 지훈아, 지훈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으면 돼. 들어. 들어가세요. 여기 온나? 온나? 앉아. 자, 여기서 삼, 이, 일 하면 게임하면 되면 총알 열었으면 나 쉽지? 이렇게 한 거라. 요거 갖고 하면 된다. 잠깐만.
안 쉬면 돼. 삼, 이, 이러면 개피합니다. 맞으면 죽입니다. 자, 총알이 보다 무한대다. 그러니까 쉽게 다 쉬는 거예요. 알았지? 총 쏘가지고 너무 힘 안 닦는 거야.
지훈아, 왜 밑을 봐, 위를 봐, 위. 지훈아, 위에 봐, 위. 못하겠대. 엄마, 중간에 활 쏘는 거 있는데.
지훈이 무서웠죠?
엄마, 중간에 활 쏘는 거 있는데.
잠깐 너무 작았는데.
지훈아, 어땠어?
무서웠어?
아, 너무 시원한데.
지훈아, 어땠어요?
<laughs>
말 타는 기분이었는데 재밌고 무서웠어.
재밌고 무서웠어.
아, 난 재밌는데.
손은 왜 그래?
나 또 하고 싶어.
안 하던 불안 증세가 갑자기.
나 다음부터 여기 안 올래. 이 게임만 안 하는데.
얼마나 오고 싶었다고 이렇게 하더니.
나 거기 줄래 있잖아. 그러니까.